차잡스입니다. 오늘 저희가 더뉴 케이쓰리 십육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탄 트렌디 C 모델을 제가 매입하러 왔는데, 앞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모델이 C 모델이고요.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지금 좀 안되는 상태라서 요거 감안해서 프로토 에어까지 있는 차량 매입하러 왔습니다. 핸들 열선, 미끄럼 방지까지 있는 차량이고, 트렌디 옵션에 하이패스까지, 버튼 시동 하이패스까지 들어간 거라서 옵션이 A, B, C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C 옵션을 넣으신 차량이라 차량의 옵션 상태는 좀 좋은 편이시고요. 근데 이게 지금 색깔이 좀 특이한 게, 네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색깔이 굉장히 특이한 색깔인데요. 레드색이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레드 색깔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중고차 하면서 처음으로 많이 본 색상이 아니어서 약간 특이한 색상입니다. 엔진 상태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디디아이 엔진 굉장히 조용한 상태이고, 요거는 지금 매입해도 좀 유리하지만 어, 중고차 수출 쪽으로 해서 색깔이 굉장히 특이한 차량이라 수출 단가가 어느 정도 맞는 차량이라 어, 수출 쪽으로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. 금액이 좀 있는 차량 같은 경우 뒤쪽에 쿼터 패널 쪽에 지금 작업이 들어가 있어서 유사고 차량이 돼, 돼 있어서 용접 자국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유사고 차량으로 들어가 있, 있어서 나머지 이제 실내 상태나 실내 상태나 이런 건 괜찮은데, 유사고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 차량에 비해서 이제 금액 단가도 좀 떨어지고요. 어, 좀 그거를 좀 조정, 조정을 할 수밖에 없었고, 실내 상태도 이제 일 인 신조로 사용하시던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. 근데 색깔이 워낙에 특이해서 제가 이걸 갖다가 엔진 상태도 너무 좋고 그래서 매입을 현장에서 완료했습니다. 네, 실내 상태도 보시면, 예, 뭐 흔적 같은 경우도 천장이라든지 뭐 비흡연 차량에다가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. 자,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. 뭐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 십사만 킬로미터 적당한 거리를 타시던 차량인데, 음, 이거는 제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매입 판매하는 게 유리할지 아니면 수출로 보내는 게 유리할지 제가 고민을 좀 해보고, 옵션도 나쁜 차량이 아니라서 이건 제가 좀 유리한 쪽 우선 매입을 하고 좀 유리한 쪽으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특이한 색깔, 이게 외국에서 해외 바이어들이 이 바-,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요, 또 특히 케이쓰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차량은 제가 매입, 매입을 한 뒤에 어떻게 할지 고민해서 처리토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